1. 히토히토노미. 목록의 맨 위에는 확실히 원피스에서 가장 가상적인 힘을 가진 악마의 열매
Hito Hito no Mi.
모델 입니다.
Nika.
1044화 이후 팬들은 루피가 먹은 악마의 열매가 바람메시아형이 고무고무노미가 아니라 사실 전설이 동물형 악마의 열매였음을 알게 되었. 루피의 니카 열매도 800년 동안 세계 정부에 의해 시냇가에서 사냥당했지만 결국 무지한 꼬마에게 먹혔다. 현재 니카 열매의 위력은 아직 애매하고 모델 니카의 능력이 완전히 드러나려면 아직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2. 우오오노미 는
Kaido Ao Ao no Mi Model, Azure Dragon.
이라고 이 악마 과일은 먹는 사람을 거대한 동양 용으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힘면에서 드래곤 과일이 일반적인 능력은 소유자의 체력을 강화하여 신화 카이도의 드래곤 형태는 또한 엄청난 파괴력으로 입에서 히트를 쏠 수 있습니다. 또한
Ao Ao no Mi Model Fan, Long, Kaido.
은 가 무언가를 날거나. 3. 토리토리노미. 마르코는 신화 속의 동물인 악마의 열매를 가지고 있는데 이 악마의 열매는 그를 불사조로 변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능력 덕분에 불사조 마르코라는 별명이 붙었다. 초왕 계열 악마의 열매이지만 불사조의 고유한 속성 덕분에 바라메시아 계열이 특별한 능력, 콰로기아, 파란색 피닉스의 불은 또한 그의 몸을 형태가 없게 만듭니다. 마르코의 불꽃은 적에게 열 피해를 입히는 능력에 있는 것으로 오해받는 피닉스의 불꽃은 치유하는 능력밖에 없다. 4. 히토히토노미. 천수중 제독 센고쿠는 히토히토노미 악마의 열매의 소유자이며 모형, 신화의 조안형 데블, 악마의 열매 덕분에 데블로 성장하는 능력을 갖게 되었고 이는 그의 별명인 센고쿠가 부처 상태일 때 성전 때 처형돼 루피를 파괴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하다. 에이스. 그리고 루피가 기어 3를 사용했을 때도 3위 수비진 시키가 본부를 방문했을 때 그는 5.
Mr.
이누 이누노미
Katarina Devon.
은 현재 신화적인
Song, Type Devil Fruit. Inu Inu no Mi. Model, 9, Tails.
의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악마의 열매의 능력 덕분에 그녀는 어떤 사람의 형태로도 쉽게 변신할 수 있고 거대한 아홉 꼬리를 가진 여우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아직 원피스에 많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Inu Inu no Mi. Model, 9, Tails Ho.
의 다른 능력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